네.
네, 윤석열 대통령의 조사 오늘도 예정이 된 걸로 지금 알려지고 있는데 조금 전 속보에 따르면 오늘 오전 건강상의 이후로 조사를 연기해서 오후 조사까지도 안 받을 수 있도록 공수처와 협의를 했다.
뭐 한다 안 한다. 네.
지금 이런 속보까지 전해지고 있는 상황이긴 하거든요.
오전에 한다는 게 오후로 한 차례 연기됐다는 속보가 전해졌고 그것 또한 안 할 수 있다라는 내용도 함께 전해지고 있거든요.
네. 네.
허전 변호사님, 조사를 그럼 오늘 안 받겠다는 의지를 좀 보여준 것 아닌가요? 어떻습니까?
일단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데 조사를 무리해서 강행했다가 문제가 생긴다고 하면 이 피의자의 인권 문제까지도 발생할 여지가 있고 또 상대가 아무래도 현직 대통령의 상황이기 때문에 공수처에서 자체적으로 판단해서 지금 조사를 받을 만한 건강 상태가 아니다라고 판단했을 가능성이 일차적으로 있다는 생각이 들고요.
네.
네.
또 한 가지 두 번째 가능성은 지금 체포적부심이 청구된 상황입니다.
맞습니다.
체포적부심이 청구가 된다고 하면 갖고 있는 모든 서류들이 다 법원으로 넘어가게 됩니다.
네.
그렇다고 하면 수사가 중단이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마 그 부분까지 고려를 해서 일단은 수사를 오전에는 하지 않고 오후에는 어떻게 할지 좀 논의 중인 상황으로 보입니다.
알겠습니다. 오늘 체포 적부심까지 청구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 기간 동안에 만약에 청구돼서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는 동안에는 뭐 조사를 받지 않을 수 있다. 혹은 또 체포 기간이 멈춘다라는 얘기도 있습니다. 호재 선생님, 이거 맞습니까?
네, 맞습니다. 이 서류들이 다 넘어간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지금 공수처에서 갖고 있는 서류들을 가지고 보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또 조사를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자체가 상당히 쉽지 않은 상황이 된다. 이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
그리고 만약에 체포적부심이 열리고 결정을 내리게 된다고 하면은 그 서류들이 반환이 되게 되거든요.
네.
그때까지는 이 48시간의 이 시간, 구속 시간에 구금 시간에 산입이 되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48시간의 진행이 정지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
네.
그래서 아마 조사가 재개되기도 어려운 사정이 좀 물리적으로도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.
알겠습니다.
뭐 저 개인적으로 보면 또 <clears throat> 체포적부심과 관련 없이 공수처의 수사권 자체를 지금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 맞습니다.
그래서 어제도 아무 그 인정신문부터 모두 그 진술을 거부하고 수사를 거부한 것이죠. 그런 상황이고 서명 날인도 거부한 상태인데 아마 오늘 체포적부심이나 또 건강상의 이유가 없었다 하더라도 조사를 거부했을 가능성도 굉장히 많다고 봅니다.
네. 알겠습니다.
네, 실제 조사를 지금 거부했다라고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. 윤석열 대통령 측 변호사죠. 석동현 변호사 저희와 연락이 닿았는데요. 조사에 안 나가기로 했다. 오늘 공수처 조사 일체 안 나가기로 했다.
네.
이런 입장을 밝혔고요. 공수처에 말씀 주신 대로 위법한 조사에는 응할 이유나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안 나가기로 최종 결정했다. 이런 입장을 밝혀왔습니다.